안녕하세요. 고은결입니다. 네, 어머, 갑자기 축복합니다를 하는 거예요? 네, 고맙습니다. 자, 오늘 하루 변비 때문에 고생을 하셨죠? 똥꼬가 많이 아팠어요. 지금 괜찮나요?
응.
지금도 아파요?
응.
아까 아파서 우리 어떻게 했죠?
응.
어, 그렇게 하다가, 아하, 기도합시다 해서 우리 하나님께 똥꼬 안 아프게 해달라고 기도했죠?
응.
어떻게 기도했어?
응.
기도하는 거, 아멘, 어떻게 했어요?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하는 거야? 은결이 노래 한 곡 해주세요. 어? 아니, 예쁘게, 예쁜 목소리 노래 한 곡 해주세요. 저기요. 저기요. <laughs> 예쁜 목소리로 노래 한 곡 해주세요. 아니에요? 그럼 우리 강아지 흉내 한번 내볼까요? 네, 이만 끝나겠습니다. 도저히 안 되겠네요. 어, 은결이네요. 누구세요? 은결이 어디 있어요?
응.
아하! 자, 축복합니다. 자.